여러분, 성경을 읽다 보면 이렇게 되는 게 아니라 이게 맞는 게 아닌가? 라고 생각이 들 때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논리적이고 이성적인 따짐으로 생각할 때 조금 이해가 안 되는 장면들이 있다라는 것이죠. 오늘 본문도 어떻게 보면 구체적으로 내가 그 등장인물이 되어서 감정이입을 할 때 예수님의 반응이 이해되지 않고 우리 머리에 의아함을 주기에 충분한 그런 본문일 수 있다라는 것이죠. 오늘 본문에 누가 등장합니까? 두 자매가 등장하는데 마르다와 마리아입니다. 마르다가 언니이고 마르다가 동생이라고 그렇게 나오는데, 다른 본문들을 보면 마르다는 주로 몸으로 움직이는 외향적인 그런 성향인 것 같고, 마리아는 앉아서 생각하는 모습이 많은 정적이고 내향적인 그런 성향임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럼에도 두 자매의 공통점이 있다면 이거죠. 예수님을 정말 많이 사랑했다라는 겁니다. 하지만 그들의 사랑 방식은 좀 대조적이었습니다. 요한복음 11장 19절에서 20절까지 말씀인데요. 우리 함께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자, 시작. 많은 유대인이 마르다와 마리아에게 그 오라비의 일로 위문하러 왔더니 마르다는 예수께서 오신다는 말을 듣고 곧 나아가 맞이하되 마리아는 집에 앉았더라. 아멘. 본문의 배경을 본다라면 마르다와 마리아의 오빠인 이 나사로가 죽어서 무덤에 들어가 있는 상태이고 많은 유대인들이 위문하러 두 자매에게 방문했습니다. 그때 예수님께서도 이곳에 오신다라는 이야기를 이 자매들도 들었다라는 거죠. 그런데 마르다는 예수님이 오신다는 그 말에 적극적으로 맞으러 뛰쳐나아갔지만 동생 마리아는 집에 혼자 앉아 있었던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교회에서도 보면 마리아처럼 보이지 않는 곳에서 정말 하나님과 그 사람만 알 수 있을 정도로 은밀하게 기도로 구제로 섬기는 분이 있는 것을 봅니다. 그리고 상대적으로는 또 드러날 수밖에 없는 그러한 자리에서 또 물질의 여유가 되시는 그러한 분들은 그분들만의 모습으로 그렇게 마르다처럼 섬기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 각자에게 주신 성향대로 섬기는 그 모습은, 이 모습은 아주 바람직한 그러한 모습이고 전혀 흠이 될 만한 모습이 아닌 거죠. 우리 모두 주님 앞에 나서서 보이는 부분에서 적극적으로 섬기는 이 마르다와 오른손이 하는 일을 왼손이 모르게 하는 이 마리아, 이 두 자매의 성향을 잘 기억하면서 오늘 본문의 이야기가 어떻게 전개되어 가는지 함께 한번 살펴보려고 합니다. 자매는 예수님이 오셨다는 이 말을 듣고 예수님을 집으로 초청합니다. 그런데 예수님을 초청했을 때 예수님이 과연 혼자였을까요?
여러분, 반을 가는데 실 간다라는 말 아실 겁니다. 예수님을 항상 따라다니는 존재들이 있었죠. 예수님을 초청했을 때는 당연히 혼자 오는 일 없이 건장한 12명의 청년들을 대동하고 오셨겠죠. 누구입니까? 바로 제자들이죠. 그러면 당연히 많은 음식들이 아마 필요했을 겁니다. 그런 연유로 식사 전에 많은 음식을 아마 준비해야 했겠죠. 여러분, 뱃사람인 사람이 4명이나 있는데 뱃사람들이 얼마나 음식을 많이 먹습니까? 그러니까 여러분, 음식을 얼마나 많이 준비해야 됐겠습니까? 이미 음식 준비로 눈코 뜰 새 없이 바쁘고 많이 분주했을 겁니다. 마르다의 마음은 주님과 12명의 제자들에게 맛있는 음식을 대접하고 싶은 순수한 마음이 그 안에 있었을 겁니다. 그런데 열심히 음식을 준비하고 있던 마르다의 눈에 어떤 장면이 목격됩니다. 본문 39절 말씀을 보면 이렇게 기록하는데요. 함께 한번 읽어볼까요? 자, 39절 띄워주십시오. 자, 시작. 그에게 마리아라 하는 동생이 있어 주의 발치에 앉아 그의 말씀을 듣더니. 누가 눈에 들어왔습니까? 동생인 마리아죠. 마르다의 눈에는 예수님 곁에 앉아서 말씀을 듣고 있는 이 마리아가 눈에 확 들어왔습니다. 자신은 지금 너무 정신없이 바빠 죽겠는데 예수님과 제자들을 위한 식사 준비가 아직 절반도 채 하지도 못했는데 야채도 다듬어야 되고 전도 부쳐야 되고 고기도 삶아야 하는데 할 일이 산더미 같은데 마리아는 전혀 신경을 안 쓰고 있다라는 거죠. 바쁜 마르다를 언니를 도와주기는커녕 예수님 옆에 붙어서 앉아만 있는 이 동생이 얄밉고 아마 화가 치밀어 오르기까지 했을 겁니다. 지금은 그런 경우가 많지는 않지만 예전에 여러분 추석이나 명절이 되면 나는 주방에서 열심히 열심히 며느리들이겠죠, 그죠? 열심히 그렇게 일을 하는데 시누이는 거실에 앉아가지고 과일만 먹으면서 수다만 떠는 것이 정말 나는 너무 싫다라는 한국 며느리들의 그런 이야기를 아마 들어봤을 겁니다. 여기 상당수 어르신들이 아마 해당되실 것 같은데요. 마르다도 아마 이처럼 동일한 마음이 들었을 겁니다. 그래서인지 마르다는 예수님에게 불만을 털어놓습니다. 40절을 한번 읽어볼까요? 자, 읽겠습니다. 시작. 마르다는 준비하는 일이 많아 마음이 분주한지라 예수께 나아가 이르되 그를 명하사 나를 도와주라 하소서. 아멘. 마르다가 예수님께 불만을 털어놓으면서 하는 말이 뭐냐면, 주님, 내 동생이 모든 일을 나 혼자 하도록 내버려 두고 있는데도 주님 그냥 보고만 있을 겁니까? 나를 좀 도와주라고 제발 얘기 좀 해주십시오라고 하고 있습니다. 그런 마르다에게 예수님은 어떻게 답하고 계십니까? 41절과 42절 말씀인데요. 함께 한번 읽겠습니다. 자, 시작. 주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마르다야 마르다야, 네가 많은 일도 염려하고 근심하나 몇 가지만 하든지 혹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아멘. 이 구절을 여러분 쉬운 성경 잘 아실 겁니다. 쉬운 성경 이렇게 번역하는데요. 마르다야 마르다야, 너는 너무 많은 일 때문에 걱정하면서 안절부절 하는구나. 그러나 필요한 일은 오직 한 가지뿐이다. 마리아는 그 좋은 쪽을 선택했으니 빼앗기지 않을 것이다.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성적으로 생각해 봤을 때 우리는 마리아보다는 마르다의 입장이 이해되고 마르다의 얘기가 더 정당해 보입니다. 내가 다른 일 하고 있는 것도 아니고 주님을 위해서, 주님의 제자들을 위해서, 주님이 오랜만에 집에 오셨는데 좋은 음식 대접하고 싶은 마음에, 주님을 섬기고 싶은 마음에 음식을 준비하고자 분주한 건데 예수님은 그 마음을 알아주지 않는 것이 얼마나 속상했겠습니까? 여러분이 이 본문을 읽으면서 그런 생각이 들지 않으십니까? 그래, 그러면 나도 안 해. 나도 힘들게 일하고 욕먹는 것보다는 그냥 편하게 마리아처럼 예수님 앞에 앉아서 말씀이나 들을래. 그러면 예수님은 내가 얼마나 귀한 일을 하고 있었는지 아마 알아주실 거야. 음식하는 사람이 없으면 모두 쫄쫄 굶을 수밖에 없을 테니까 그제서야 나한테 미안하다라고, 너가 귀했더라고, 내가 잘못 생각했다라고 아마 사과하시겠지. 예수님의 대답에 우리 같으면 아마 이렇게 반응했을 수도 있을 겁니다. 그렇다면 마르다는 어떻게 이 일에 대해서 대처했을까요? 본문이 예수님의 이야기로 이야기가 끝이 나기 때문에 마르다가 어떻게 했는지는 나와 있진 않지만 다른 본문을 통해서 마르다의 행동을 유추해 볼 수는 있습니다. 요한복음 12장 1절과 2절 말씀인데요. 네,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유월절 엿새 전에 예수께서 베다니에 이르시니 이곳은 예수께서 죽은 자 가운데에서 살리신 나사로가 있는 곳이라. 거기서 예수를 위하여 잔치할세 마르다는 일을 하고 나사로는 예수와 함께 앉은 자 중에 있더라. 아멘. 유월절 엿새 전이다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오늘 읽었던 이 누가복음 본문의 더 뒤에 일어난 일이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 유월절 엿새 전에 예수님이 다시 나사로, 마르다, 마리아 이 삼남매와 함께 하시게 되었는데 2절에 보시면 잔치를 하게 됐다라고 기록합니다. 그리고 그때도 마르다는 무엇을 하고 있다라고 기록합니까? 그때도 마리아는 음식을 만들고 있었다라고 얘기합니다.
그때도 마리아는 똑같은 태도로 일을 하고 있었다라는 거죠. 음식을 많이 하지 말고 하나만 해도 충분하다라는 예수님의 그 말씀에 마르다는 그래도 삐딱선을 타지 않고 자신의 일, 음식을 준비하고 대접하는 그 일을 열심히 계속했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오늘 본문에 마르다의 이 항변과 그에 대한 예수님의 대답은 무엇을 우리에게 교훈하고 싶어 하실까요? 마르다가 했던 일로 상징되는 이 주방에서의 일과 봉사가 마리아의 말씀 듣는 일, 예배보다 더 중요하지 않다라는 것을 과연 말하고 있을까요? 많은 사람들이 오늘 이 본문을 보면서 일을 했던, 일을 열심히 섬겼던 마르다보다 앉아서 말씀을 들었던 마리아가 더 잘한 일을 한 것이다라고 생각하고 예수님이 그의 편을 들어줬다라고 생각하고는 합니다. 하지만 오늘 본문은요, 단순히 봉사가 예배보다 더 중요하지 않다는 것을 말하고 있지 않습니다. 마르다에게 너무 많은 근심과 걱정으로 분주하다라고 하신 것은 주방에서 주님을 위해 음식을 만든 그 자체가 말씀을 듣는 일에 비해서 너무 보잘것없고 하찮은 일, 불필요한 일이 전혀 아니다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예수님이 말씀하신 것은 무엇이냐? 마르다의 섬김 그 자체가 아니라 섬김에 몰두한 나머지, 거기에 너무 집중한 나머지 예수님과의 관계를 잊은 상태를 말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마르다는 예수님을 위해서 열심히 일했지만, 열심히 섬겼지만 마리아는 예수님과 함께 있는 것을 선택했습니다. 예수님은 후자를 더 좋은 편이다라고 말씀하시죠. 여기서의 올바른 해석은 무엇입니까? 그 시간에 주님이 하길 원하시는 일, 주님이 있어야 하기를 원하시는 곳, 그곳이 주방이 아니었다라는 해석, 그것이 아마 올바른 해석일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무엇을 하느냐보다 누구를 위해, 무엇을 위해 하느냐가 더 중요하다는 것을 늘 생각해야 한다라는 겁니다. 짧은 예화를 하나 나누겠습니다. 어느 날 두 자매가요, 어머니 생일 잔치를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언니는 부엌에서 음식을 열심히 만들고 집 정리도 하고 청소도 하고 손님 맞을 준비로 하루 종일 분주하게 바쁘게 일합니다. 반면에 이 동생은요, 어머니 옆에 앉아서 함께 깔깔거리며 웃고 대화하면서 그렇게 시간을 온종일 보냈습니다. 그리고 뒤에 밤에 손님들이 오시고 파티가 끝나고 돌아가고 난 후에 언니는 동생에게 이렇게 불평을 하죠. 어떻게 이럴 수가 있냐? 너 언니 오늘 빼빠지게 고생하는 거 보지 않았냐? 모든 거 다 내 혼자 했잖아. 넌 도와주지도 않았어. 그렇게 막 불평을 한 거죠. 그러자 어머니가 조용히 옆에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첫째야, 내가 수고한 거 다 알고 있어. 너무 고마워. 하지만 오늘 가장 행복했던 시간, 그 순간을 말한다라면 너의 동생과 함께 보낸 그 순간이란다 라고 말했다고 합니다.
여러분, 여러분은 지금 어디에 더 집중하고 계십니까? 우리는 교회 안에서 마르다처럼 충분히 바쁠 수 있습니다. 봉사하느라 예배를 놓치고, 교회 일을 하느라 말씀 묵상을 미루고, 사람을 섬기느라 정작 하나님과 교제하는 시간이 사라질 수 있습니다. 물론 여러분, 섬김도 굉장히 귀하고 중요한 일입니다. 하지만 말씀 앞에 머무는 것, 주님과 함께 시간을 보내는 것, 사실은 그것이 가장 먼저인 것입니다. 기억할 것은 우리가 예수님과 함께하지 않는다면 아무리 많이 할지라도, 아무리 많이 봉사할지라도 그것은 방향을 잃은 노동일 뿐이다라는 것입니다. 마리아는요, 좋은 편을 택했고 예수님은 그것을 절대 빼앗기지 않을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오늘 우리도 더 좋은 편을 선택하는 자리에 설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 자리에서 주님은 분명히 말씀하실 겁니다. 우리를 위로해 주시고요, 새 힘을 주실 겁니다. 그럼에도 우리가 하는 일이 예수님의 일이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일이며 주님의 몸된 교회를 위한 그러한 일이라고 한다면 그것이 청소이든 음식 준비든 다 귀하고 소중한 일이다라는 것을 저는 믿습니다. 우리는 교회에서 보면은 한 사람이 많은 봉사의 일을 감당하고 있다라는 것을 쉽게 볼 수가 있죠. 사실 바람직한 섬김의 모습은요, 성도 한 사람이 하나의 역할과 섬김을 교회에서 감당하는 것이 사실은 제일 좋은 일입니다. 그런데 그것은 단지 이상적인 모습이고 실제로는 교회 내에서 한 명이 많게는 네다섯 가지의 중추적인 역할을 감당하고 있는 것, 그것이 교회의 현실이죠. 국 끓이고 고기 삶고 그릇 꺼내고 김치 담고 야채 썰고 이런 것들을 한꺼번에 감당했어야 했던 마르다처럼 주방 봉사나 주차 안내, 예배 안내, 그리고 구제, 선교, 찬양팀 등등 이런 많은 것들을 한꺼번에 모두 잘 물론 섬기다 보면 무엇이 우선순위가 높은 일인지 가끔 헷갈리는 경우가 있습니다. 근데 그 많은 일들 가운데 주님이 그 사람에게 당장 하기를 원하시는 일이 있다라는 거죠. 그것이 무엇일까요? 바로 주님과의 교제입니다. 이것은 사실 순서의 문제예요. 교제는 잘하고 교회에서 일은 하지 말라라는 것이 아니라 주님과 교제가 먼저 이루어져야 하고 그리고 난 후에 교회에서 섬김도 귀하고 필요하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시간 묻고 싶습니다. 여러분은 지금 어떤 선택을 하고 있습니까? 마르다처럼 분주함에 갇혀 있습니까? 아니면 마리아처럼 주님 앞에 앉아 있습니까? 부디 예수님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더 좋은 편을 선택하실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배의 자리, 그리고 말씀의 자리, 주님과의 교제의 자리를 삶의 중심으로 삼고 살아가는 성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것은요, 세상이 절대로 빼앗을 수 없는 참된 은혜의 자리인 줄 저는 믿습니다. 또한 우리는 섬김의 동기와 모습이 중요하다라는 것을 본문을 통해서 알 수가 있죠. 여러분, 정말 마르다가 음식 만드는 일손이 부족해서 마리아가 정말 동생이 필요했다라면 어떻게 했으면 될까요? 조용히 마리아에게 몰래 몰래 말씀에 집중하고 있는 사람들은 다 제쳐주고 마리아에게만 살짝 가서 귀에 대고 이렇게 얘기하면 되지 않았을까요? 동생아, 지금 언니가 음식 준비한다고 너무너무 바쁘니까 와서 나 좀 도와줘. 이렇게 말할 수 있었겠죠. 그런데 마르다는 어떻게 합니까? 40절에 보면 예수께 나아가 이르되 그를 명하사 나를 도와주러 하소서라고 그렇게 말하죠. 한참 말씀을 어떻게 보면 재미나게 전하고 계셨던 예수님께 나아가서 지금 주방에서 열심히 음식 준비를 하고 있는데 너무 바쁘니까 내 동생을 보내서 나를 도와주게 해달라고 뭐 한 겁니까? 청탁을 넣었다라는 것이죠. 자, 그러면 어떤 일이 중간에 일어났습니까? 쉽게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지금 예배를 우리가 드리고 있잖아요. 이 드리는 시간에 말씀을 잘 듣고 있는데 집중이 아주 좋으신데요. 잘 듣고 있는데 갑자기 김기분 전도사님이 저에게 와서 강단까지 앞에까지 가지고 오는 거예요. 와서 저에게 이렇게 얘기합니다. 목사님, 지금 밖에 비가 너무너무 많이 와서 배수구가 막혀가지고 지금 물이 역류하고 있습니다. 성도들이 차를 타고 귀가하기 위해서는 물난리가 날 것 같으니까 이 물을 제발 이렇게 퍼내고 뚫어야 되겠는데 박세호 목사님 제가 좀 데리고 갈게요 라고 큰 소리로 저에게 말했다라고 가정해 봅시다. 여러분들은 아마 우리 모두 다 전도사님을 쳐다보면서 밖에 지금 비가 많이 내리고 있고 하수구가 막혀서 물난리가 났구나, 그래서 여자분 혼자서 안 되니까 박 목사님이 필요하구나라고 그렇게 생각할 겁니다. 그리고 이 일로 인해서 제가 전하던 이 설교 말씀은 지금 끊길 것 같네요. 네, 설교 말씀이 끊기고, 전도사님 그 등장으로 인해서 말씀이 끊어지고 맥이 끊겨버리겠죠. 그러니까 똑같은 상황으로 미루어 보았을 때 마르다가 예수님께 가서 자신을 도와달라는 이 청탁을 하는 그 순간 예수님이 전하던 그 재미난 그 말씀이 끊어지고 말씀을 듣던 무리들이 모두 다 누구를 바라봤겠습니까? 마르다를 쳐다보았겠죠. 결국 음식을 준비한다고 주님께 말하던 마르다가 많은 사람들의 주목을 받았을 것이고 어쩌면 드러나는 자신의 섬김의 모습에 우쭐해 했을지도 모릅니다. 이것을 통해 자신의 선행과 섬김이 예수님께 인정받기를 원하는 마르다의 모습을 볼 수 있는 것이죠.
사실 섬기는 자들은요, 섬김의 자리를 통해 섬길 수 있음에 하나님께 감사하고 성도들을 유익하게 만드는 그것으로 인해 하나님께 감사해야 합니다. 또한 그 섬김에 대한 보상으로 이 땅에서의 어떠한 상급이나 다른 사람들의 존경과 칭찬을 기대하면서 외식으로 섬기지 않아야 하는 것이죠. 마태복음 6장 16절과 18절까지 말씀을 보면 이렇게 기록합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자, 시작. 금식할 때에 너희는 외식하는 자들과 같이 슬픈 기색을 보이지 말라. 그들은 금식하는 것을 사람에게 보이려고 얼굴을 흉하게 하느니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계속 있습니다. 너는 금식할 때에 머리에 기름을 바르고 얼굴을 씻으라. 이는 금식하는 자로 사람에게 보이지 않고 오직 은밀한 중에 계신 내 아버지께 보이게 하려 함이라. 은밀한 중에 보시는 내 아버지께서 갚으시리라. 아멘. 예수님은 금식할 때에 머리에 기름을 바르고 얼굴을 씻고 전혀 금식하는 사람의 티를 내지 말고 배고픈 사람의 행색 또한 보이지 말고 얼굴에 슬픈 기색도 띠지 말라라고 그렇게 말씀합니다. 그래서 다른 사람이 보았을 때, 아, 저 사람 금식하고 있구나라는 걸 전혀 알아차리지 못하게 하라라고 그렇게 말씀하시죠. 왜 그렇게 예수님이 말씀하셨을까요? 그것은 사람의 인정과 칭찬을 미리 바라버린다라면 하나님이 주시는 하늘의 상금을 받을 수 없기 때문입니다. 불평과 불만 없이 날마다 기쁨과 감사로 겸손하게 믿음으로 섬길 때 예수님은 우리에게 하늘에서의 상급이 분명 크다라고 말씀하십니다. 말씀을 맺을까 합니다. 오늘 마르다와 마리아의 모습을 통해 우리는 우선순위의 문제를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하나님이 지금 당장 우리에게 하길 원하시는 것, 그것이 과연 무엇일까요? 많은 일들이 내게 맡겨져 있지만 진짜 지금 내가 해야 할 일이 무엇일까요? 우리는 이 문제를 고민하면서 섬기는 지혜가 반드시 필요합니다. 그 모든 섬김들 가운데 주님과의 교제라는 이 본질이 빠진다면 그 섬김은 주님이 기뻐하지 않는 섬김이 될 수 있다라는 것을 꼭 기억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바랍니다. 또한 섬김의 동기와 자세가 중요함을 우리는 말씀을 통해서 배웠습니다. 어떤 이는 비교적 잘 드러나는 곳에서, 또 어떠한 이는 잘 드러나지 않는 봉사와 섬김의 자리에서 열심히 섬길 수 있을 겁니다. 우리 모두 주님이 각자에게 주신 달란트와 재능으로 겸손과 감사로 또한 기쁨으로 사람의 인정과 칭찬을 기대하지 않고 그 섬김의 동기가 하나님만을 위한 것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른손이 하는 일을 왼손이 모르게 하라라는 말처럼 우리 주님만 바라보고 섬길 때 주님은 착하고 충성된 종이라 크게 칭찬하실 겁니다. 바라기는 우리 모두가 이렇게 몸된 교회인 저희 드림교회를 귀하게 섬겨가는 주님의 일꾼들이 다 되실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바라며 축원합니다. 아멘. 함께 한번 찬양했으면 좋겠습니다.